방탄소년단, 엑소 수호 그리고 임영웅. 음원 차트 톱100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이름이다. 임영웅의 열풍이 심상치 않다. 국내 가요사에서 트로트 혁명을 꼽으라면 2005년 장윤정의 어머나다. 아이돌 시스템이 정착하고 발라드, 힙합까지 강세였던 시절의 음악방송 1위를 거머쥐는 파란을 일으켰다. 어머나는 존재감 없던 트로트에 숨을 불어넣었고 장윤정을 기점으로 트로트가 활력을 찾기 시작했다. 그렇게 15년이 지났고 TV조선 미스터트롯과 임영웅이 나타났다. 대중적 인기에 팬덤까지 갖춘 좀 더 진화한 형태다. 임영웅이 지난 3일 발표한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는 음원 실시간 차트에서 멜론 6위, 지니 5위, 벅스 2위로 진입했다. 당일자 멜론 일간 차트는 14위였다. 반짝이 아니다. 4일 차인 6일 오전에도 멜론 실시간 차트 10위권을 오르내리고 있다. 웬만한 음원 강자들 못지않은 성적, 이보다 더 주목할 건 이전에 음원이 공개된 임영웅의 곡들이 역주행하며 차트에 진입했다는 사실이다. 6일 오전 7시 기준으로 임영웅이 TV조선 미스터트롯에서 불렀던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바램, 보랏빛 엽서, 배신자, 두 주먹, 일편단심 민들레야 6곡이 멜론 톱100에 올랐다. 그뿐만 아니다. 2018년 나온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그리고 2016년 발표한 데뷔 싱글의 두 곡 소나기와 미워요까지 뒤를 이었다. 무려 10곡이다. 예전 곡들은 곧 톱100 밖으로 밀려났지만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는 줄곧 상위권이고 미스터트롯에서 불렀던 다른 곡들도 꽤 꾸준하다. 순위의 차이는 있지만 현 시점에서 방탄소년단과 수호 다음으로 가장 많은 곡을 차트에 올려놨다. 임영웅은 미스터트롯을 계기로 높은 인지도와 두꺼운 팬덤을 동시에 갖춘 가수가 됐다. 그가 제2위 트로트 부흥기를 이끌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진다. 사진 설명. 임영웅은 미스터트롯을 계기로 높은 인지도와 두꺼운 팬덤을 동시에 갖춘 가수가 됐다. 그가 제2위 트로트 부흥기를 이끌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진다. 전 장르를 종합한 차트에 트로트가 진입한 것만도 큰 성과일 정도라 한 가수의 여러 곡이 차트에 포진한 것은 아예 전례를 찾아보기 어렵다. 이는 강력한 팬덤이 뒷받침되는 톱 아이돌 가수들에게서나 찾아볼 수 있는 일로 현재 임영웅의 팬 기반이 얼마나 탄탄한지 보여주는 대목이다. 임영웅의 공식 팬클럽 영웅시대 회원수는 6일 정오 기준으로 6만 1,000여 명이다.
당장의 숫자보다도 6일 자정부터 정오까지 200여 명이 새롭게 회원 가입을 할 정도로 급속도로 덩치가 커지는 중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하다. 또 임영웅과 그의 소속사가 운영 중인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는 6일 46만 명을 돌파했다. 이 역시 지난 2일 44만여 명에서 4일 만에 2만 명이 늘었다. 미스터트롯에서 부른 어느 60대 노부부의 이야기 1200만 뷰를 비롯해 각종 커버 영상은 모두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다. 임영웅은 신드롬을 일으킨 미스터트롯을 계기로 높은 대중적 인지도를 얻었고 두꺼운 팬덤까지 보유한 가수로 거듭났다. 모든 가수가 마찬가지겠지만 트로트 가수는 대표곡 한 곡의 유무가 특히 더 중요하다. 임영웅은 이제 나만 믿어요로 단번에 대표곡까지 장착했다. 임영웅은 소속사를 통해 제가 팬들에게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은 K트롯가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한 장르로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 생각한다며 전 세계에 K트롯을 알릴 수 있도록 선배님, 동료들과 함께 노력할 테니 격려와 응원 부탁드린다고 전했다. 임영웅은 과연 제2위 트로트 부흥기를 이끄는 주역이 될 수 있을까? 첫발은 성공적으로 뗐다. 그가 앞으로 써 내려갈 발자취에 기대가 모인다. 임영웅은 실용음악을 전공해서 발라드 가수를 꿈꿨지만 지역대회에 출전하며 트로트에서 잠재된 끼를 찾았다. 그는 발라드로 대회에 나갔을 때는 상도, 박수도 못 받았지만 포천의 한 가요제에 나가게 됐는데 관객들의 연령대를 고려해 내 나이가 어때서를 불렀다. 그때 가장 많은 박수를 받았고 최우수상도 탔다. 트로트로 거의 모든 대회를 나가 1등을 했다고 한다. 본격 트로트 가수로 진로를 꿈꾸게 된 건 KBS 전국노래자랑에 출연해 최우수상을 수상하면서부터다. 2016년 미워요, 소나기로 데뷔하고 2017년 머디중원디를 발표하고 활동 중이다. 2020년 1월부터 방영되는 미스터트롯의 참가자로 출연 중이다. 임영웅은 지지가 사오미 화국이 되는 온통 불바다라고 할 수 있는데 형제 자리인 갑목마저 정화를 도와주게 되니 불만 하나 더 만들어주는 셈이 된다. 불구덩이에서는 수기가 필요하지만 온통 불바다의 상황에서는 토, 식상을 써서 먼저 화기를 조금 빼준 다음 금, 재물, 수, 관성, 의 순서로 화기를 잡아야만 할 것으로 본다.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다고 했는데 아버지의 자리에 신금이 앉아있지만 너무 뜨거운 화기를 이겨내지 못하고 타들어가게 되니 좋은 분이어서 일찍 여인 것으로 보인다. 모궁에 역시 오화를 얻었으니 어머니와도 성격이나 마음이 잘 맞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인터뷰에서 자신은 불효자라고 밝힌 적이 있다. 어머니와 맞지 않다기보다는 비겁들 사이에서 인수가 힘든 사주이니 어머니가 도와주지 못하면서 힘든 일을 많이 겪었다고 보아야겠다. 지금까지 어려운 환경에서 그래도 전관의 힘으로 바르게 살려고 노력했을 것이고 앞으로는 좋은 세월을 살아갈 것으로 보이며 선하게 생긴 입매와 눈은 그래도 큰 뜻을 품은 듯 무게가 있어 보인다. 그런 매력으로 여성들의 모성을 일깨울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 지금은 신묘대운 중 경자년을 맞이하고 있는데 해운에서 갑경충은 하고 있지만 신왕한 경우에는 오히려 충을 더 기뻐하며 바쁘게 활동하는 것으로 쓰기도 하므로 이번 미스터 트롯에서 우승을 바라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다른 후보자의 사주를 아직은 보지 않았으므로 누구의 운세가 더 좋을지는 의문이지만 깔끔한 이미지와 가슴을 울리는 매력적인 표정, 그리고 신내림 같은 목소리는 그가 지금부터 새로운 세상 밖으로 나가서 여러 곳에서 콜을 받는 인기남이 될 것으로 필자는 보고 있다. 비로소 33세가 되는 경인대운과 계묘년이면 정상을 노려볼 만큼 운세가 좋은데 같은 비견은 도움이 안되므로 구설에 오르지 않도록 자기 이미지 관리에 힘써야 할 것이고 배우자 자리 또한 겁재가 앉아있어 여성이 친구라면 좋겠지만 배우자가 된다면 자신과 많이 부딪히고 힘들게 할 수 있으므로 결혼은 신중해야 한다. 대운이 금과 토와 수의 기운으로 가고 있으므로 자신이 노력한 만큼 재물로서 보답을 반드시 받을 것이지만 비겁이 많은 사주는 언제나 나의 재물을 나누어 가지는 것이 어쩔 수 없는 것처럼 재물은 내 복만큼이려니 생각하고 재물에 집착하기보다는 자신의 좋은 이미지를 다듬어 간다면 금상첨화가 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는다. 필자 나유정은 대학에서 교육학을 전공했다. 초등학교 교사로 재직하는 동안 학생들 개개인의 이성을 동양철학과의 상관성으로 접근하는 과정에서 동양학의 신비에 매료되어 교사를 퇴직하고 원광대 대학원에서 동양철학을 전공하는 한편 나유정역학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다. 레이디경향 이달의 운세 작가로서 10년간 집필함. 개인 상담도 해드립니다. 상담료가 있고 전화와 면담 등 모든 상담은 미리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임영웅의 인기 상승이 심상치 않다. 쇼 음악중심에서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를 공개한 이후 해당 영상이 초스피드로 100만 뷰를 넘겼다. 임영웅은 만약 제 무대 영상이 조회수 100만 뷰를 넘는다면 이제 나만 믿어요 직캠 라이브로 만들어 여러분께 선물로 전해드리겠다. 응원 기대하겠다. 감사하다. 고 100만 뷰 공약을 내세운 바 있어 그가 선물할 직캠 라이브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임영웅 노래 트롯팬은 물론 가요팬까지 사로잡아 포천 지역 가요제로 무대에 처음 섰던 임영웅은 미스터트롯으로 인생역전을 맞아 K-팝 가수들이 총출동하는 가요순위 프로그램에 자신의 노래를 갖고 섰다.
무명가수로 오랜 시간을 보낸.
그였기에 그 기쁨은 더욱 컸을 것이다. 쇼 음악중심 출연에 앞서 임영웅은 생각하지도 못했던 무대에 서게 돼 아직도 흥분과 설렘이 남아있다. 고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다. 덧붙여 저는 트로트 가수다. 미스터트롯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았고 팬들의 응원 덕분에 쇼 음악중심 무대까지 오르게 됐다. 너무나 훌륭한 K-팝 스타들과 함께 무대에 서게 돼 감사하다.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K-트로트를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린다. 는 포부를 밝혔다. 임영웅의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는 발매 직후 주요 온라인 음원 차트 1위에 랭크되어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다. 또한 성인가요 차트뿐 아니라 실시간 차트에서도 상위권에 올라 트롯팬과 가요팬 모두에게 사랑받는 곡으로 급상승했다.